안녕하세요. 천박사 퇴마연구소 프로듀서 오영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추석 연휴에 저희 천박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한 마음을 담아 저희 천박사 팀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출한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추석 연휴 귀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영화 재밌게 보시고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경엽을 연기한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주 귀중한 연휴 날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황 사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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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복 받으세요. 네. 아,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시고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신 덕분에 천박사가 아주 기분 좋게 또 보신 분들도 평을 또 예쁘게 좋게 해주셔서 무대인사 다니면서 저희도 아주 신나게 다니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인배 역을 맡은 이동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마지막 무대 인사예요. 그래서 좀 특별한 정보를 좀 드리고 싶은데, 강동원 우리 동원이 형이 어제 저기 인생 최초로 홀인원을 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네. 참 살다 보니 별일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다른 분들한테 이제 재밌게 보셨다고 이야기하실 때 제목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천박사 퇴마연구소 봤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천박사 퇴마연구소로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영화의 범찬 역할 맡은 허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로. 빈말이 아니라요. 우리 이렇게 버스 타고 이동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다 채워주시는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추석 연휴 때 더 건강 유념하시고요. 보시고 나서 정말 괜찮으시면은 이번 천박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천박사 퇴마연구소에서 유민 역을 맡은 박소희입니다. 제가 어제도 천박사를 보러 갔다 왔었거든요. 그런데 <laughs> 이제 두 번째로 또 보니까 첫 번째랑 약간 그 느낌이 다르지만 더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다들 오늘 영화 보고 재밌으셨으면 다음번에 또 와서 많이 많이 봐주시고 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홀인원 한 강동원입니다. 네, 네. 작년부터 골프를 시작하고 <laughs> 네, 어제 홀인원을 해서 지금 그리고 관객분들 덕분에 정말 영화도 잘 되고 있어서 뭔가 감사합니다. 뭔가 우주의 기운이 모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농담입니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덕분에 정말 정말 행복한 명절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정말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연휴 아직 많이 남았는데 네, 맛있는 거 더 많이 드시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그리고 건강 조심하시고요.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 여러분 좌석 번호 확인하시고요. 저희들이 이제 지금 이미 티켓을 뽑았거든요, 좌석을. 당첨 호명되신 분은 핸드폰 켜고 나오시면은 저희 짜파게티랑 인센스 그리고 천박사 키링 드리고 강동원 배우랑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석 번호 확인하세요. 감독님부터. 네.
H열의 20번.
H열 20번. 되신 분은 일어나서 내려오시면 돼요.
F6번이요?
F6번. 네, 저기 계시고 저는 D열 15번. 네.
2열 6번. 2열 6번이요.
C열 16번.
C열 16번. 네, 네, 네. 그 다음 소희양.
C열의 8번이요.
네, 소희는 G열의 8번. G열 8번.
H의 18번이요.
H의 18번. 네. 네, 번호 확인 다 하셨죠? 네, 핸드폰 들고 카메라 모드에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많이 아쉬우시죠? 그렇죠. 뭐 살다 보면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 저도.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을 위해서 명절이고 하니까 박수 한번 보내시고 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가운데로. 네네. 강동원 배우 옆에 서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그럴까요? 조금만 뒤로 갈까요? 네. 네, 네, 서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사진 찍으시면 강동원을 찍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네, 하나 받으시고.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 분 오실까요? 네, 오세요, 오세요. 네, 네, 오시면 돼요, 오시면. 네, 네, 하나 받으시고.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예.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네, 네. 네. 자, 여기 받으세요. 여기 짜파게티 받아야지. 네. 자. 네. 마지막 분. 네. 자, 이동휘 배우가. 네, 감사합니다. 카메라 보시고, 네. 아, 짧게 하나에 갔네. 네, 한 분 더 계신가요? 아, 네. 오세요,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강동원 배우가 직접, 네, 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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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추석 연휴에 저희 영화 행복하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